지역이 이렇게 무럭무럭 커나가는 이런 모습 보니까 너무 고맙고요. 특히 무엇보다도 우리 논산 그러면 우리 서울 가서도 동고동락 이게 유명합니다. 그래서 전국적으로 방송도 많이 나오고 우리 당에서나 아니면 국회에서도 이 논산의 동고동락 프로그램에 대해서 연구해야겠다 이런 국회의원들도 많이 있습니다. 정말 우리 어르신들 잘 모시고 함께 어, 우리가 뭐 잘 사는 사람, 또 못 사는 사람, 또 많이 배운 사람, 못 배운 사람 이런 구별 없이 논산 시민이면 함께 더불어 살아간다. 그런 정신이 우리 논산에 막 살 수 있도록 우리 동고동락 잘 이끌어주신 우리 황명선 시장님 그리고 우리 김준호 의장님과 의원님들 정말 감사드립니다.
양반이 가서 아이고 나 좀 그만 할 수 있네. 대단하다. 아니 나는 나는 원래 여섯 개가 아홉 개잖아. 우리 아들이라서 그런 애가 도시만 봐서 뭐 하려고 그걸 보는 게 아니라.
이번 오늘 처음으로 기점을 해서 앞으로도 더 좋은 방안 될 수 있도록 위원님이 같이 좀 독장, 어, 동참해 주시고, 그리고 저희 우리 상인회 회원들도 더 열심히 해서 계룡시 경제 발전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.
시장에 다니니까 오늘 우리 계룡시 상인들이 갖고 있는 뭐 애로사항 혹은 우리 계룡시 상인들의 앞으로 미래에 대해서 우리 시청이나 도청 혹은 중앙부처에서 해야 될 일이 뭔지 이런 것들 좀 세상에 말씀해 주시고, 제가 그러다 보니까 차등화시키면 결국은 인상 효과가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함부로 하기가 좀 어렵다 해서 잠깐 지금 그러니까 논쟁 단계 안 끝난 상태지만 섣불리 못하는 거예요.
저는 여기서.